자, 오늘은 사도행전 18장 1절부터 8절 말씀을 통해서 아름다운 동행, Beautiful Companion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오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요, 이 부부는 사도 바울에게요 정말 소중한 그러한 아름다운 동행자였습니다. 이 부부에게도 엄청난 상처가 있더라는 거예요. 많은 상처를 가지고 살았던 인생이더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겉으로 보면요, 많은 경우 굉장히 강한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요, 대단한 것처럼 보일 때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요, 그 사람들을 좀 깊이 들여다보잖아요. 그럼 결국 우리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우리는 또한 알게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요, 우리들에게 지금 다시 한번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우리들에게 지금 보여주는 내용이 무엇이냐면요, 주체하지 못하는 슬픔 앞에서 몸부림을 치는 사람을 한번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또한 무서운 고독 앞에서요, 밤새 잠을 이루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을 한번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또한 심각한 질병 앞에서 어찌할 바를 모른 채 하얗게 질려버려 있는 그러한 사람들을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디모데를 나의 동역자라고 그렇게 항상 불렀거든요. 특별히 디모데는 목회자였고 또한 바울의 후계자였기 때문에 디모데를 동역자라고 부르는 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요, 그런 위치에 있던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들은 순수한 평신도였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그들을 동역자다라고 했습니다. 물질적인 이득을 위해서 함께 하는 자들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돕고 측근해서 함께 도와서 동행하는 자, 그런 사람을 동역자로 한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주로 하나님의 일을 함께하는 사람들을 가리킬 때 우리가 이야기를 해요. 구원받은 사람들이 그 은혜 앞에 너무나도 감동이 되어가지고요, 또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생각하니까 너무나 감사하잖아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 같은 사람을 들어서 사용하신다라는 게 얼마나 큰 감사입니까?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내 삶을, 내 삶을 올인하고자 하는, 그 열정을 갖고 올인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 어디냐면은 바로 그곳이 교회라는 것이에요. 여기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요, 어쩌면 이 땅의 것들을 많이 빼앗겼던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이들은 상처도 많고 많은 것들을 다 잃었음에도 불구하고, 빼앗겼음에도 불구하고요, 어떻게 도대체 이 부부는 평생을 바울과 함께 아름다운 동행을 할 수 있었느냐? 오늘 여러분들과 이 부분에 대해서 좀 함께 말씀을 좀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요, 그들은요, 복음 전하는 일을요 최우선에 두고 살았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또한 그리고 두 번째로요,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이 부부가 그러한 상처가 있고 힘든 삶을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한평생 사도 바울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었던 그 비결은 두 번째 무엇이었냐면요, 바로 자신을 주를 위해서요 아낌없이 헌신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이들은요, 주님의 복음을 위해서는요 자신을 완전히 내려놓았던 사람들입니다. 자기의 단 하나밖에 없는 목숨을 바쳐서라도 함께 나아가기를 원했던 이들의 이 모습에 누가 이들의 앞길을 막을 수가 있었겠느냐 하는 겁니다. 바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요, 다시 말씀드리자면요, 그들은요 안개꽃 같은 사람들이었습니다. 모두들은 자기 자신을 드러내는데 혈안이 되어 있었는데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요 자신을 죽일지라도 다른 사람을 돋보이기 위해서 뒤에서 이름 없이 받쳐주는 그런 안개꽃 같은 사람들이었다라는 거예요. 교회는요, 바로 이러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같은 이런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사역자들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에게 도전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이요, 그러한 동역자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복음을 위해서요, 여러분 자신들을 완전히 내려놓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목숨을 바쳐서라도 함께 나아가는 사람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 나와 있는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바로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